네이버는 이십삼만 원대에 저항을 받으면서 매물 소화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는데요. 이십일만 오천 원 그리고 이십일만 원 구간에 단기 지지대가 있지만 버티지 못하고 무너졌을 땐 이십만 천 원 구간과 십구만 사천 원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는데, 밀림이 강하다면 저는 십팔만 육천 원까지도 심리적으로 열어두셔야 된다는 판단이고요. 네이버가 십오만 오천 원 바닥 찍고 그동안 올라온 상승폭은 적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십삼만 원 여기를 바로 뚫어낼 만큼 시장이 좋아진다거나 개별적인 강한 이슈가 있어서 약조정 후에 바로 뚫어낼 수도 있겠지만, 물가가 작년부터 떨어지다가 떨어지는 폭이 확실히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조정 없이 이십삼만 원을 바로 뚫어내는 건 환경적으로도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지금은 시장도 이천오백에 막혀 있다는 건 자동차 다니는 도로로 치면 차가 막힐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사고 나면 보험회사 부르잖아요. 보험회사 부르면 막혀있던 차들도 다시 정상 운행이 되는 것처럼 이천오백의 벽은 현재 물가가 연준이 원하는 만큼 잡히지, 잡히지 않는 일부 지표들 때문에 그런 경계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천오백부터 그런 경계감들을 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말 그대로 경계감이지 다시 금리를 대폭 올리거나 어떤 카드를 내밀기도 쉽진 않은 상황이라 네이버의 개별 악재가 아니고선 다시 하락으로 다이빙을 한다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이십만 원대까지 조정이 나온다면 이십, 어, 이십만 원과 이십삼만 원의 박스권 움직임도 예상은 해볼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다시 박스로, 어, 박스로 가면서 위로 갈지, 어, 밑으로 갈지 뭐 심리가 왔다 갔다 하다가 우리가 모르는 악재로 십구만 사천 원을 완전히 깨고 나, 내려간다면 그때는 좀 더 답답한 상황들이 이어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시황이 하방이 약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십구만 사천 원을 어, 단단히 지켜준 선에선 다시 이십삼만 원 돌파를 충분히 노려보는 방향으로 움직임이 나올 공산이 크다고 보고 있고, 여기 박스에 갇혀서 고구마 먹은 것 마냥 답답한 투자 심리가 이어지더라도 시장이 좋아질 때 추가적인 반등 여력은 있다고 보는 쪽이라 이십삼만 원 돌파가 됐을 때 저는 위쪽으론 이십오만 원과 이십오만 원과 이십육만 구천 원까지 가격 의견을 드리는데, 이십오만 원 여기 부근은 어, 여기 부근의 매물 돌파가 쉽지는 않을 수 있다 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